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충팔 LS의 충팔이고요. 현재 시간은 6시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즐거운 월요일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죠. 즐거운 월요일이고요. 즐거운 월요일이고, 오늘은 좋은 느낌이 듭니다. 좋은 느낌이 들고, 제가 금요일날 얘기했듯이 미국은 앞으로 헤드라인을 이래 갈 겁니다. 미국은 앞으로 급격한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네. 미 파월 연준 의장이 마지막 잭슨홀 FOMC 회의를 앞두고 있고요. 원래는 아무리 대통령이더라도 네, 미 연준에 대해서는 독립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래라 저래라 하질 못합니다. 못하는데 트럼프만은 틀리죠. 여기에서 팩트 하나를 말씀드리면 트럼프는 부동산 부자입니다, 여러분. 부동산 부자. 트럼프 월드라는, 대구에도 트럼프 월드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트럼프 월드. 매년 트럼프에게 로얄티를 주고 그 이름을 쓰고 있어요. 네, 그만큼 세계적으로도 부동산 부호 중에 부호입니다. 트럼프가. 금리를 급격하게 낮췄을 때 경기는 급격하게 활성화될 것이고 여기에 부동산 가격은 폭등을 할 것입니다. 폭등. 이건 전 세계적인 기조일 겁니다. 기조. 트럼프는 자기 임기 내에 부동산 가격을 어느 정도 올려서 자기의 부동산을 어느 정도 정리하려고 들 겁니다. 그 의도를 의심치 않고요. 그리고 미국 및 유럽 전 세계가, 우리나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가 빈부의 격차는 엄청나게 더 늘어날 것입니다. 잘 사는 사람들은 더 잘 살게 되고요. 못 사는 사람들은 더 못 살게 됩니다. 네. 어쩔 수 없는 세계의 경제 트렌드라고 할까요? 네. 코로나 이후로 어쩔 수 없는 그런 트렌드가 변화가 됐습니다. 네. 자본주의의 근원이 빈부의 격차입니다. 네, 보이지 않는 계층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